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일요일입니다. 어제 로또 추첨 결과를 잘 보셨습니까? 제가 올린 꿈의 수 5수 현실의 5수에서 번호가 두 수가 하나 출연을 했습니다. 두 수가 출연을 했지만은 그 나머지는 반자동 밀고 뭐 또 번호를 밀고 땡기기 하는 데서 5천원짜리가 몇 장 나온 것 같네요. 지금 정확하게 제가 오늘 추첨은 어저께 추첨 결과 번호를 어제 추첨을 갖다가 10시 한 50분 정도 돼가지고 미뤄졌기 때문에 베이징 올림픽 관계로 그래서 막 일찍 잤습니다. 꿈 좀 꾸보려고. 그래서 오늘 지금 여기서 제가 체크를 해보고 과연 몇 개가 걸렸는가 한번 보고 그 후기를 갖다가 지금 보고 하겠습니다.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자, 여러분, 1001회 제가 명명하기로 부엉이 회차에 제가 5천원짜리 6개 걸렸습니다. 지금. 자, 아깝게, 정말로 아깝게 걸렸습니다. 지금 그 스케치북 상에서는 번호가 두 개만 출연을 했는데, 제가 일전에도 방송할 때 말했다시피 이 스케치북 상의 첫 번째 조합은 그대로 한 거, 그 조합에서는 두 개씩만 들어가지고 맞아가지고 5천원짜리 한 개도 안 걸렸고, 2항에서 앞에 1020 적고 반자동 밀고 또 밀고 땡기고 이래가지고 거기 한 데서 번호가 아깝게도 보너스 번호가 하고 포함해 가지고 4개도 맞았고 여러 다각면으로서 많이 번호가 맞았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제가 자 티켓을 보여드리고 그 제1002회차 로또 번호를 올리겠습니다. 구매 번호를. 자, 여러분, 먼저 1001 지난번에 그 일요일날 그 수요일날 조합을 해가지고 올린 그 스케치북 상의 번호는 5번, 20번, 24번, 3040, 5, 17, 3335, 44로 올렸습니다. 그런데 1020이 적중이 됐고, 자, 이게 번호가 너무 아깝습니다. 6번만 나왔어도 4개는 무난하게 다 맞췄을 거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게 스케치북에 있는 상에서는 조합을 한 번호가 1020 뺏기 카트라인이 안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 이건 아깝게 번호가 1020 뭐, 자, 이래가 아깝게 이거는 5천원짜리 놓쳤습니다. 놓치고, 자, 이거는 그냥 물 건너가고, 이쪽에 보면은 제가, 자, 이게 제일 첫 번째 티켓에 10, 12, 202 한 개 그 자동으로 해가지고 한 개를 맞췄습니다. 이거는 대박 반여상의 복권방 사장님께서 저보고 선물로 준 거 한 개를 5천원짜리 한 개를 찾아냈고, 자, 이 옆에 보면은 반자동에서 맨 2번에 보면은 10번, 14번, 20번이 한 개가 또 걸렸습니다.
자, 또 이게 보면은 자, 5,000원짜리가 수동으로 두 개를 맞췄는데 자, 너무 아깝잖아요. 자, 10번, 20번, 42번, 10번, 20번, 42번. 자, 이 5,000원짜리 두 개가 나왔습니다. 자, 5,000원짜리 두 개가 나왔고, 자, 또 요 옆에 보면은 10번, 20번, 42번 5,000원짜리 한 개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자, 번호가 4개 맞은 게 B번에 보면은 6번, 10번, 15, 20 4개가 맞았습니다. 자, 여러분, 부흥이 회차 1001회차에 5,000원짜리 6개가 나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5,000원짜리 하나, 5,000원짜리 2개, 5,000원짜리 자, CD에 4개, 5개, 6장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후기 보고를 하는데 여러분 잘 보셨죠? <laughs> 저 하는 방법이 어느 정도 맞아 떨어졌다고 봅니다. 자, 1001회차에 스케치북에 꿈의 수 5수, 현실의 수 5수로 올려가지고 그 번호를 적용을 하면서 하나의 조합을 완성했고, 자, 이 번호에서 번호 몇 개를 빼가지고 반자동으로 가고 또 밀어가지고 한 칸씩 밀어서 그 또 조합을 한 결과가, 자, 이거 <laughs> 5천짜리 6장을 갖다가 제가 당첨을 했습니다. 자, 이번 주도 좀 무난하고, 자, 제가 어제도 꿈을 꿨는데 이 큰 틀에서 패턴은 잘 안 바꾸겠습니다. 안 바꾸고, 자, 어느 분께서 20번이 멸할 것 같았는데 20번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도 공짜가 자, 10번, 20번이 나왔지만은 30번, 40번은 다음 회차에 분명히 나올 거를 생각하고 1번, 45번도 분명히 나올 거라고 꿈에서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합을 해가지고 지금 바로 올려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꿈의 수, 5수, 현실의 수를 바로 올리겠습니다. 지금 1002에 자, 부흥이 두 마리 해차입니다. 이번에는. 자, 여러분 1002에 1002회차 로또 꿈의 오수, 현실의 오수를 지금 바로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를 해서 제가 그 꿈의 오수는 1번, 24번, 34번, 38번, 40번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현실의 오수는 19번, 22번, 30번, 43번, 45번으로 제가 그 올렸습니다. 자, 올려서 이 번호를 그 수요일날 그 티켓을 조합을 해가 티켓을 구매해서 다시 방송을 하고 지금 바로 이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켜봐 주십시오.
자, 제 1002회차 로또 꿈풀이 꿈의 호수 and 현실의 호수 믹스로 조합했습니다. 꿈의 호수는 01, 24, 34, 38, 40, 현실 호수는 19, 22번, 30번, 43번, 45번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중에서 좋은 숫자를 몇 개 가지고 가서 또 여러분들이 차고 가는 숫자와 조합을 하셔도 되고, 또 착한 요리사만 믿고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농협으로 직진으로 가실 분은 이 번호를 다 해서 조합을 하시고, 또 제가 수요일날 그 티켓을 공유를 할 때 그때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켜보십시오. <laughs> 자, 여러분 잘 보셨죠? 이 번호로서 1002회차도 제가 1001처럼 이번 1010회차까지 부엉이 회차라고 생각합니다. 수리 부엉이 회차라 생각하면서, 자, 1번도 강하고 0번대도 자, 10끝 10, 20, 30, 40 공짜가 계속 나올 줄 믿습니다. 그리고 4자 40번 다이가 2개 이상은 나오는데 제가 40번대를 40번을 넣고 43번을 넣고 45번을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자, 2번이 1002회니까 2자가 꿈에서 보이길래 22번, 자, 24번, 자, 20번대를 두 개를 넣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자, 이 번호도 상당히 제가 강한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이 번호 자체가. 자, 1001회차에 정말로 5,000원짜리 6개를 제가 당첨을 했는데 여러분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거기서 보너스 번호 볼까지 들어가 가지고 번호가 4개를 맞췄습니다. 번호를 4개를 맞춘 것도 제가 상당히 오래 들어서 참 정말로 운대가 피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올해 들어가지고 1월 1일부터 지금 2월 지금 오늘이 6일인데 그 5,000원짜리 당첨만 해도 한 열 몇 장을 제가 건지냈습니다. 제가 지금 다 모으고 있습니다. 모아가지고 그 티켓을 그 교환할 때 당첨 그 종이가 티켓이 나오는 걸 지금 모아가지고 다이어리에 착착착 다 붙여가면서 과연 올해 5,000원 당첨금하고 당첨 뭐 4등, 3등 과연 몇 개가 나오는가, 그거를 갖다가 앨범에 담기 위해서 그래가 또 영상 작업을 한번 할 겁니다. 제가 이때까지 당첨된 그 티켓을 가지고.
그래서 쇳불도 당김에 빼라 하면서 옛날 한 말이 있습니다. 내일 바로 제가 기분 좋은 마음으로 아침에 일찍 반여상에 가서 로또 복권을 이거를 조합을 해서 바로 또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날에는 여러분들께서 번호를 한번 저한테 제시를 해주면은 그 번호를 여기에 좀 넣고 다시 한번 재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당첨금에서 뭐 이거 가지고 뭐 일단 티켓 4장을 월요일 아침에 딱 6시 땡 할 때 내일 반여동에 또 농수산물 시장을 가야 되니까 시장을 새벽에 보고 6시에 문 앞에 딱 기다리고 있다가 인사하고 그 구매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정말로 그 5번이 보너스 볼만 아니었으면은 정말로 뭐 기분 좋는데 5자만 보너스 볼에서 빠지가 들어오면은 상당히 5천짜리가 많이 걸렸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 걸리기는 정말 다행입니다. 저도 조금 전에 이거를 1020을 갖다가 번호가 출연을 해서 제가 반자동을 밀은 게 있기 때문에 분명히 5천짜리 몇 개는 한 서너 장은 됐다 딱 생각을 했는데 더 꽃배기로 6장이 나왔습니다. 자, 이번 이 여세를 몰아서 1002에는 정말로 상위 당첨이 되게끔, 자, 이 꿈의 오수, 현실의 오수로서 꼭 1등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한번 동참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내일 방송을 하게 되면은 또 여러분 만나 뵙고, 내일 또 조합이 잘 안 돼 가지고 수요일 하면 수요일 날 그 티켓을 갖고 보고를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